네, 3번 풀겠습니다. 조건이 나와 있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라는 2차 식이 0을 가리킵니다. 그때 우리가 풀어야 될 건 x 더하기 1, x 더하기 2, x 빼기 3, x 빼기 4의 곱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혹시 뒷단원에 2차 방정식을 공부하신 분들은 이거 인수분해를 하려고 했더니 안 돼요. 그러면 근의 공식을 써가지고 대입을 하면 될까? 그러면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그리고 이건 2차 방정식보다 앞부분 단원이고 지금 곱셈 공식 이걸 공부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요, 본질이 그쵸, 변형입니다. 그리고 변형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식을 어떻게 내가 원하는 걸로 지금 뽑아내야 되거든요. 재료에서 내가 원하는 뭐 요리를 만들듯이 요 재료에서 얘를 뽑아내는데 관찰을 하시면 돼요. 주어진 건 2차인데 이걸 다 곱하면 4차가 되겠죠. 그러면 역시 4개이기 때문에 2개씩 짝을 지어주시면 돼요. 2차, 2차로. 2차, 2차로 짝을 짓는데 어떻게 짝을 지을까가 되게 중요하죠. 어떻게 팀이 될까가 중요한데 가만히 보면 단서가 어차피 지금 여기 붙으면 2차, 2차 붙으면 x제곱, 제곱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두 개를 짓든 간에 x제곱 2차항 부분은 똑같아요. 관건은 요 1차항 부분인 거죠. 요 1차항 계수가, 그러니까 어차피 상수는 깔끔하니까 숫자로 되거든요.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가 나오게끔 짝을 짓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x 더하기 1의 짝을 찾아볼게요. 전개를 했을 때 이런 꼴이 나오면 좋죠. 왜냐면 얘를 이용을 해야 되니까. 어쨌든 재료는 얘니까 당연히 얘가 짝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요. 또 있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짝이 되면 됩니다. 어떤 논리로 그렇게 했냐면요. 한번 짝을 짓고 보겠습니다. x 더하기 1과 x-3을 얘를 곱하고 x 더하기 2와 x-4를 곱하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자, 보시면 그 문제가 그렇게 짜져 있죠. 구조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식을 이용하게끔 해서 만들어 놓고 니네 한번 전개해봐 라고 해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x제곱, 요게 2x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이해를 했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구조가 보이셔야 됩니다. x제곱 마이너스 2x가 여기 있어요. 마이너스 2가 아닌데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문자까지만 해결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2x가 2라는 단서를 얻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2x만 해결한다면 나머지는 요게 숫자로 바뀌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럼 요게 2니까 2 빼기 3이 되겠고요. 요게 2니까 2 빼기 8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6을 하니까 답은 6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빨리 요 구조를 이제 아, 요런 느낌이다 하고 연습해 보신 분들은 시험 보실 때 딱 얘를 보는 순간 너는 x제곱 마이너스 2x네. 그럼 너랑 너랑 팀을 짜고 너랑 나랑 팀을 짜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숫자로 바꿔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지라고 연습이 되는 거죠. 혹시나 가끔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양변에 2를 곱해서 2x제곱 빼기 4x는 4로 물어볼 수도 있고요. 양변에 2분의 1을 곱해서 2분의 x제곱 빼기 x는 1을 물어볼 수도 있고, 요 등식을 가지고 변형을 또 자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본질은 시작은 이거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2x를 스케치해서 그 부분이 보이게끔 팀을 짜서 전개를, 그러니까 전개와 변형을 잘 하셔야 되거든요. 그 부분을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 거기다가 포인트를 잡아서 이런 구조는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구조를 분석하시면 돼요. 곱셈 공식은 변형도 그렇고 구조를 잘 파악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틀을 짜서 뭐 이렇게 그쵸, 블럭을 맞추는 기분으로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